특검은 비상계엄과 관련하여 무인기 평양 침투 등의 방법으로 북한의 공격을 유도하여 전쟁 또는 무력 충돌을 야기하려 하였다는 범죄 혐의, 이를 통하여 비상계엄 선포를 하는 방법으로 내란, 군사 반란을 시도하였다는 범죄 혐의 사건 수사 결과 금일 윤석열 전 대통령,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을 일반 이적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로 공소를 제기하였습니다. 피고인 윤석열, 김용현, 여인형이 공모하여 비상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 여건 조성을 목적으로 남북 간 무력 충돌 위험을 증대시키는 등 대한민국의 군사상 이익을 저해하였다는 것입니다. 특검은 포렌식 결과를 작업을 통해 여인형의 핸드폰에서 메모를 발견하였습니다. 24년 10월 18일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현재 일류의 기후를 찾아서 공략해야 합니다. 불안정 상황을 만들거나 또는 만들어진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체면이 손상되어 반드시 대응할 수밖에 없는 타겟팅. 평양, 원산 외국인 관광지, 김정은 휴게소. 10월 23일 미니멈 안보 유기, 풍선, 드론, 국지 포격. 적의 전략적 무력 실시, 이를 군사적 명분화할 수 있을까? 포고령 위반, 최우선 검거 압수수색. 11월 5일 전시 또는 경찰력으로 통제 불가 상황이 와야 함. 보시면 이재명, 조국, 한동훈, 정청래, 김민석, 우원식, 이학영, 박찬대. 특검은 노상원 수첩 판독 결과 늦어도 2023년 10월 군 장성 인사가 이루어질 무렵부터 준비가 이루어졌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국가 안보를 책임지는 국가통수권자인 대통령과 국방장관이 비상계엄 여건 조성을 목적으로 남북 군사 대치 상황을 이용하려 한 행위는 국민 안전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다시는 이런 역사적 비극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법원에서 그에 합당한 판결을 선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